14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나는 그녀와 함께 가정을 꾸리며 살아왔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익숙해졌고 그녀와 그녀의 아이들은 내 삶의 일부, 아니 때로는 삶 그 자체처럼 느껴졌다. 그녀의 딸이 겨우 18개월이었을 때 내 친딸처럼 품에 안고 키우겠다고 다짐했다. 그 다짐은 단 한 번도 흔들린 적 없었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한 가족이 되었다. 이제 20살이 된 첫째 딸과도 함께 시간을 보내며 우리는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 속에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했다. 아침이면 함께 따뜻한 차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고 저녁이면 식탁에 둘러앉아 하루의 이야기를 나누며 웃음꽃을 피웠다. 때로는 사소한 다툼도 있었지만 그마저도 서로의 존재를 더 깊이 느끼게 해주는 순간이었다. 이런 평범한 일상들이 쌓여 나를 지탱해 주었고 따뜻하고 안온한 순간들 속에서 삶의 참된 의미를 발견했다. 나는 결코 질투심이 많거나 사람을 얽매려는 성격이 아니었다. 오히려 서로의 자유를 존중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자연스럽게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을 소중히 여겼다. 하지만 긴 세월을 함께하며 마음 한구석에는 알 권리라는 본능적인 바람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는 상대를 의심하거나 감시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함께 삶을 꾸려가는 파트너로서 서로에게 진실을 공유해야 한다는 당연한 기대였다. 가족의 일원으로서 최소한의 진실을 아는 것이 우리의 관계에 꼭 필요하다고 믿었다. 그 믿음은 작년 11월 갑작스러운 균열을 마주하며 흔들리기 시작했다. 오랫동안 마음속에 묻어둔 작은 의심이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을 만큼 커졌고 결국 그녀의 휴대폰을 확인하기로 결심했다. 화면을 넘기는 손가락은 떨렸고 심장은 점점 더 빠르게 뛰었다. 직감적으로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느꼈다. 속으로 다짐했다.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 모른 척하며 살아갈 수는 없다. 하지만 그 결심이 가져올 상처와 혼란의 무게를 그 순간에 나는 아직 깨닫지 못했다. 휴대폰 화면 속에는 예상치 못한 흔적들이 곳곳에 숨어 있었다. 낯선 메시지들, 사진, 알 수 없는 연락처들. 처음에는 믿고 싶지 않았다. 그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도 고통스러웠기 때문이다. 하지만 직감은 틀리지 않았다. 그녀가 여러 사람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사실이 메시지 하나하나를 통해 명확해졌다. 각 문장은 내 가슴을 날카롭게 찔렀고 나는 왜 그동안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했는지 스스로를 자책했다. 확인된 불륜 상대는 적어도 3명이었다. 그 사실을 마주한 순간 내 안에서는 분노와 배신감, 슬픔과 충격이 뒤엉켰다. 하지만 나는 감정을 터뜨리지 않으려 애썼다. 14년이라는 시간을 한순간에 무너뜨리고 싶지 않았고 이 상황을 차분히 이해하고 싶었다. 나는 메시지를 사진으로 남기고 연락처를 메모하며 가능한 모든 증거를 조용히 모았다. 어느 날 그녀와 얽힌 남자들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진실을 확인하고 싶었다. 그들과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며 사실을 명확히 알고 싶었다. 한편 그녀에게 직접 따져 물었지만 예상대로 그녀는 거짓과 변명으로 일관하며 상황을 축소하려 했다. 허탈함과 분노가 뒤섞인 마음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으려 애썼다. 그 순간 깨달음이 찾아왔다. 내가 마주한 것은 현실과 정면으로 부딪혀야 한다는 사실뿐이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나는 나 자신과 가족을 지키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결정해야 했다. 하지만 그 선택은 결코 간단하지 않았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아끼며 키워온 가족, 내가 쌓아온 삶이 모두 흔들리는 순간이었다. 그날 이후 내 마음속 균열은 점점 더 깊어졌다. 한때 평온했던 일상의 따뜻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 빈자리를 불안과 의심, 혼란이 채웠다. 그래도 나는 그녀와 함께 쌓아온 관계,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온 삶의 소중한 의미를 놓아버리고 싶지 않았다. 내 안의 상처와 감정을 솔직히 마주하면서 동시에 앞으로 어떻게 걸음을 내디뎌야 할지 고민하기 시작했다. 진실과 마주한 나는 더 이상 예전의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없음을 뼈저리게 깨달았다. 그녀가 숨겨온 불륜과 그 증거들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다. 그것은 내가 믿고 쌓아온 삶의 뿌리를 뒤흔드는 충격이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솟구친 배신감과 혼란은 매일 나를 따라다니며 나조차 미처 가늠하지 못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으로 나를 몰아넣었다. 처음에는 혼란이 모든 것을 지배했다. 왜 그동안 아무것도 알아채지 못했는지 스스로를 끝없이 자책했다. 동시에 분노와 슬픔이 뒤엉키며 가슴을 조여왔다. 오랜 시간 믿고 의지했던 삶이었기에 배신의 상처는 더욱 깊게 파고들었다. 하지만 나는 감정에 휩싸여 무너지지 않으려 애썼다. 이 상황을 단순히 감정적으로만 다룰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내가 해야 할 일은 차가운 현실을 똑바로 바라보는 것이었다. 그녀는 계속 거짓과 변명으로 일관했다. 내 질문에 성의 있게 답하지 않고 상황을 축소하며 내 감정을 외면했다. 그 순간 이 문제를 단순한 대화로 풀 수 없음을 직감했다. 그녀의 거짓 속에서 진실을 찾아내는 것은 전적으로 내 몫이었고 나는 침착하게 증거를 모으며 현실을 정면으로 마주했다. 외적인 갈등도 날마다 나를 짓눌렀다. 그녀는 경계성 인격장애 진단을 받고 치료를 이어가고 있었지만 그 시간은 오로지 그녀만을 위한 것이었다. 나는 그녀의 치유 과정을 지켜보면서도 내 안의 상처와 혼란을 홀로 감내해야 했다. 우리는 1년 넘게 각자의 방에서 따로 생활했지만 물리적 거리가 내 마음속 외로움과 불안을 완전히 덮어두지는 못했다. 매일같이 배신감과 상처가 되살아났고 나는 그 아픔과 끊임없이 마주해야 했다. 최근 우리는 다시 한 방을 쓰기 시작했다. 그 순간부터 외적 갈등은 한층 더 생생하고 날카롭게 다가왔다. 그녀는 사소한 일에도 불만을 터뜨렸고 어떤 것도 그녀를 만족시키지 못했다. 집, 차, 직장, 심지어 인테리어까지 그녀에게 완벽한 것은 하나도 없었다. 하나를 고치면 또 다른 문제를 들쑤시며 내가 쏟은 노력과 배려를 외면했다. 나는 점점 무력감에 짓눌렸고 상처와 분노를 억누르며 하루하루를 버텨냈다. 내적 갈등도 날마다 깊어졌다. 사랑과 책임감, 그리고 나 자신을 지키려는 마음 사이에서 끝없이 흔들렸다. 내가 겪은 아픔을 인정하고 내 마음을 보호하고 싶었지만 14년 동안 쌓아온 관계와 가족이라는 이름이 나를 붙들었다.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지만 어떤 길이 나를 지키고 진정으로 행복하게 할지 확신할 수 없었다. 나는 용기를 내어 진실과 마주했고 침착함을 잃지 않으며 현실을 직시해왔다. 배신과 상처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인간으로서의 품위를 지켰고 딸들을 변함없는 사랑으로 품어왔다. 이 모든 경험이 내 내면의 강인함을 증명한다는 것을 깨닫자 비로소 나는 외부의 상황에 내 행복을 맡기지 않고 내 선택과 내면의 가치를 중심에 둘 수 있다는 희망을 보았다. 그녀의 경계성, 인격장애와 치유 과정은 분명 소중한 여정이었다. 나는 진심으로 그녀가 회복되기를 바랐다. 하지만 그 치유는 오로지 그녀만을 위한 것이었고 나는 그 와중에 내 상처와 혼란을 홀로 견뎌야 했다. 1년 넘게 각자의 공간에서 떨어져 지내며 나는 끊임없이 내 내면과 마주했다. 그 과정에서 내 감정과 욕망, 그리고 삶에 대한 책임을 새롭게 정의해야 했다. 나는 상처와 배신을 똑바로 마주하며 그 속에서 내 내면의 강인함을 찾아내기 시작했다. 이미 진실을 확인하고 증거를 모았으며 충격적인 현실 속에서도 차분함을 잃지 않았다. 나는 딸들을 변함없는 사랑으로 지켜왔고 가족이라는 책임을 다해왔다. 무엇보다 혼란 속에서도 나 자신을 지키려는 선택을 이어왔다. 이 모든 경험이 내 자존감과 강함을 증명하는 흔적이 되었다. 나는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길 이유를 찾았다. 용기를 내어 진실을 마주하고 가족을 지키며 내 감정을 다독이면서도 현실과 당당히 맞섰다. 이 모든 것이 내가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나 자신이었다. 이제 과거의 아픔에 얽매이지 않고 상처 속에서도 성장한 내 모습을 인정하게 되었다. 미래를 향한 선택은 분명해졌다. 그녀와의 관계를 완전히 되돌리는 것은 이제 내 삶의 전부가 아니라 선택의 일부일 뿐이다. 나는 내 행복과 자존감을 최우선으로 삼아 삶을 이어갈 것이다. 내 자존감과 자기 존중은 오직 내 선택과 내면에서 뿌리내린다. 상처와 배신은 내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 경험들을 통해 나는 내 안의 용기와 강인함을 더욱 선명히 깨달았다.